당연히 디자인치과 원장님 찾아가야죠. 부산은 좀 멀고 해 생각나면 한 번씩 갈 것 같고요. 좀 가까운 게 포항이니까 또 대구 사시는 포항 그 김상진 원장님한테 찾아갈 것 같습니다. 설측 교정도 모든 환자한테 다 적용이 되는데요. 실제 설측 교정을 많이 하시는 교정의사 선생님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케이스는 이제 앞니가 좀 깊게 물리는 과개교합 케이스입니다. 그러면 이제 설측 교정 장치를 붙이면 이제 장치가 시작부터 앞니에 닿으면서 환자분들이 불편한 게 생기고 치료하는 저희도 좀 곤혹스럽고 한데, 실제 설측 교정을 주로 하시는 원장님들은 못할 수 있는 교정 환자는 잇몸이 안 좋은 환자뿐이고 어, 다 치료할 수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. 실제 설측 교정 환자분들은 많이 찾고 오세요. 그래서 많이 알고, 그래서 실제 상담을 해보면 제가 많이 안 알려드려도 많이 보고 왔습니다, 뭐 이렇게 믿고 시작을 하시고요. 과정을 충분히 이해를 하니까 아무리 어려운 케이스라서 단계 단계 밟고 가면 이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지더라도 좋은 결과만 있으면 된다, 이제 믿고 보통 그렇게 시작을 하시니까 뭐 설측 교정이라고 뭐 이런 케이스는 안 된다, 뭐 꼭 그렇진 않습니다.